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엘무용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예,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삼 년째 다시 한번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대한전통춤보존회 엘무용단의 멋진 춤을 보셨는데 이 뒤로도 우리 멋진 굽이굽이 우리 국악, 어, 노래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우리 벌써, 벌써 이렇게 삼 년째 우리 하시락이라는 공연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데요. 우리 성남시 수정구청 가정복지과에서 이렇게 하시락이라는 길거리 버스, 버스킹 공연을 만들어주셔서 우리 지역 예술인들, 또 우리 구민들, 우리 시민들을 위로하고 즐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해서 유월 이십일일 매주 금요일부터 우리 숯골 쉼터, 지금 이 자리죠. 그리고 세이브존, 복정동, 소공원, 울지대학교 앞 일의 역사 수변공원에서 매주 금요일 여섯 시부터 이렇게 멋진 공연들을 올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곳에 나가셔서 마음껏 즐기시고 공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은 우리 계속해서 굽이굽이 밴드의 멋진 그가 크로스오버풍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멋진 공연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엘무용단 마지막 커튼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사 받으시고 인사 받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다음 구비밴드 우리 멋진 공연을 위해서 격려의 박수와 우리 엘무용단을 위해서 한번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매가 하였지만 누구를 꿰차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중에 귀물은 머루나 타래 인간의 귀물은 나 하나라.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뼈하는 콩팥은 아니요 아주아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다리요 아리아리 고개도 넘어간다. 감꽃을 주우며 헤어진 사람 그 감이 익을 때 오심한 사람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다리요 아리아리 고개도 넘어간다. 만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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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아리 정사도 만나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다리요 얼마나 좋아서 이렇게 놀까.